여기서 정말 진짜 무지로서도 가치가 있는, 정말 왜 비율이 되게 좋고 빵빵한 난이 여기서 분명히.
네, 네, 네네네, 네, 어, 맞아. 그러면 사장님 우리 여기서 나온 호 샘플 하나만 보여줘요. 그래야지 사람들이 딱 우와 이런 게 나오는구나 하면서, 응? 호 나온 것 좀 찾아오세요. <laughs> 그 사이에 우리가
이들이 금품을 훔쳐 달아나기까지는 불과 사십칠 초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.
문양원의 아름다운 난초들이 계절이 바뀌면서 자기 색깔, 뿌리 뽐내고 있습니다. 와, 눈으로만 딱 봐도 할 말을 잃게 할 정도의 아름다운 난초들이, 각양각색의 아름다운 난초들이 많이 있죠. 아무리 이뻐도 뭐 그 가치를 모르고 봐주지 않으면은 뭐 의미가 없겠죠. 그래서 난초티비를 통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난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. 네, 이놈이 아까 뽑아가라던 그 밭에서 나온 일이공팔 그 난초네요.
야, 사팔팔오.
일이공팔. 음, 사장님이 요걸 보면서 아까 그 밭에 있던 난초들을 딴 데 유통을 안 시킬 테니까 우리 보고 다 하라는 거였죠. 정말 옆 형태도 특이하고 붙은매라든지 후육에 굉장히 육중하고 땡글땡글하고 비율이 아주 좋습니다. 난초가 균형미가 딱 잡혀 있어요. 우리가 꿈꾸던 진정한 두엽. 오, 드디어 사장님이 오셨습니다. 무엇을 갖고 올까요? <laughs> 산에 요만하게 갖고 오셨네요. 요만하게. 아, 오, 천엽에 이렇게 호를 딱 끝에 물고 있네요. 저 많은 것 중에서 요거 하나 딱 발견하신 거 아니에요. 여기서도 이제 그러면 이제 요렇게 끝에만 물고 있어도 진화가 된다 이거죠.
그렇죠.
네,
끝에가 물고 있지만 어 이건 속까지 다 이제 연속.
네, 깊게까지 기부까지 다 들어갔다.
예, 예, 이제 아직 자라고 있는 중이니까. 예.
어, 저기서 요거 하나 뽑아내신 거예요?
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.
그렇죠, 그렇죠. 야, 정말 대단한 명품이네요. 이제 두엽이 워낙에 개체수가 없고 희귀해지고 또 진귀해지니까 새로운 두엽을 찾으려는 열망들이 커져가고 있는데, 네, 완전 설백호에 이런 난초가 나오네요. 새로운 두엽류들 몇 가지를 사서 그냥 집에서 가볍게 즐기면서 어느 날 갑자기 무늬가 나오면 대박이 터지는 어, 그런 기대감이 있겠어요. 난초가 아주 신비롭고 영롱해 보입니다. 이러다가 영롱 후계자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.
뭔 소리지?
어쨌든 이 난초와 함께하는 삶은 굉장히 사람의 정신적으로 풍요롭게 만드는 것 같아요. 다른 농사는 또 피폐할 수가 있는데 이 난초는 먹는 것도 아닌데 정신과 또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또 기분 좋게 하는 그런 요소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.
먹는 거 다음으로 중요한.
사장님 사실 잘 드시지도 않잖아요, 사장님은. 야, 이거 방송 탄 난초입니다. 눈에 꼭 집어두시기 바랍니다. 이 난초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.
<laughs>
사장님과 제가 보기엔 대단한 난초인데요, 그죠?
네.
네, 원래 절대 공개 안 하려고 했는데 과연 누가 주인이 될 것인지 일본에서 비행기 타고 바로 날아올 수도 있습니다.
명란입니다. 명란. 대단합니다.
'Cause I'm just a sinking ship, and you're just a pair of lips that I've lost in the moment. All I want is for you to come back.